여러분, 혹시 동짓날이 언제인지 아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는 평범한 하루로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동짓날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새해 운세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운이 좋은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동지를 제대로 보낸다는 거였어요. 반대로 아무리 노력해도 운이 따라주지 않는 분들을 보면요. 동짓날을 그냥 평범한 하루로 흘려보내고 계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분 중 한 명이 아니신가요? 동지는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이에요. 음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고 다음 날부터 양의 기운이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하죠. 바로 이 전환점이 중요한 거예요. 이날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새해 내내 막힌 운세를 감당해야 해요. 하지만 제대로 보내면요. 새해부터 막혔던 운이 뚫리고 좋은 기운이 물 흐르듯 들어와요. 현대인들은 이런 전통 지혜를 점점 잃어가고 있어요. 편리함만 추구하다 보니 조상들이 남겨준 소중한 복받는 방법을 놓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동지 보내는 전통 방법들 중에서도 특히 효과가 뛰어난 것들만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복잡하지 않아요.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이에요. 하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한 분들이 새해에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지 들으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시면 그 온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거예요. 또 지금 어느 곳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곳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댓글에 100억 받아갑니다라고 쓰세요. 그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동지 부적 준비예요. 여러분, 혹시 동지 부적이 뭔지 아시나요? 요즘은 대부분 모르시는데 우리 조상들은 동지에 반드시 부적을 문에 붙였어요.
왜냐하면 동지가 바로 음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날이거든요. 이날 악귀들이 집 안으로 들어오려고 가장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동지에 부적 안 붙이면 새해 내내 우환이 따른다. 실제로 조선시대 문헌에도 기록이 남아 있어요. 동지 부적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집안의 평안을 지키는 전통 지혜였던 거죠. 그런데 이 부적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굉장히 간단해요. 빨간 종이에 벽사초복이라고 써서 대문이나 현관문에 붙이기만 하면 돼요. 벽사초복은 악귀를 쫓고 복을 불러온다는 뜻이에요. 빨간색은 예로부터 귀신을 쫓는 색으로 여겨졌거든요. 특히 동지 당일 오전에 붙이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해가 가장 짧은 이날, 새로운 양의 기운이 시작되는 순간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붙이는 위치예요. 대문 오른쪽에 붙여야 해요. 왜냐하면 오른쪽이 청룡방이라서 길한 기운을 받을 수 있거든요. 높이는 성인 남성의 눈높이 정도가 적당하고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현관 안쪽 문에 붙이셔도 돼요. 효과는 똑같아요. 부적을 붙이고 나면 꼭 이렇게 말해보세요. 우리 집에 복이 가득하고 모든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 마음을 담아서 3번 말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감돌기 시작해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이 새해에 좋은 일들을 많이 경험하세요. 승진하거나 사업이 잘 되거나 가족 건강이 좋아지거나. 자, 그럼 이제 몸의 건강과 직결되는 두 번째 비법을 알아볼까요? 바로 동지에 고구마와 호박을 드시는 겁니다. 그게 뭐가 특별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정말 놀라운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동지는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이잖아요. 이날 우리 몸에는 차가운 음기가 가득 들어와요. 그런데 고구마와 호박은 땅속 깊이 자라면서 강한 양기를 품고 있거든요. 특히 오렌지색 계열의 식물들은 태양의 에너지를 가장 많이 저장하고 있어요. 조상들이 동지에 이런 음식을 먹은 건 우연이 아니었던 거죠. 실제로 한의학에서도 고구마는 비위를 따뜻하게 하고 호박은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해요.
제가 아는 한 분은 매년 동지마다 가족들과 함께 고구마를 구워 먹었는데요. 신기하게도 그 집안은 겨울에 감기 한 번 안 걸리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호박죽을 정성스럽게 끓여서 동지에 드셨는데 그 이후로 만성 소화불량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동지의 차가운 기운이 몸에 들어오는 걸 따뜻한 양기로 중화시키니까 몸의 균형이 맞춰지는 거예요. 현대 영양학으로 봐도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호박은 비타민어가 가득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거든요. 특히 동지 전후로 일주일 정도는 꾸준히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고구마는 쪄서 드셔도 좋고 구워서 드셔도 좋고요. 호박은 죽으로 끓여서 드시거나 찜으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는 거예요. 혼자 먹는 것보다 함께 먹을 때 그 효과가 몇 배로 커진답니다. 그럼 이제 몸의 정화와 관련된 또 다른 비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몸의 정화와 관련된 핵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동짓날 밤에 머리를 감는 것 혹시 들어보셨나요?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이 전통이야말로 진짜 운을 바꾸는 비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동지를 작은 설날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이날부터 양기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양기를 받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묵은 기운을 완전히 씻어내는 것입니다. 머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죠. 풍수학에서는 이곳을 천문이라고 해요. 하늘의 기운이 가장 먼저 들어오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1년 동안 쌓인 나쁜 기운들이 바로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스트레스, 걱정, 근심 이런 것들이 모두 머리에 쌓여 있어요. 동짓날 밤 11시부터 새벽 1시 사이에 머리를 감으세요. 이 시간대가 바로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결정적 순간이거든요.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따뜻한 물은 양기를 상징하니까요. 샴푸할 때는 머리를 마사지하듯 천천히 감아주세요. 묵은 기운은 모두 흘러가고 새로운 복이 들어온다고 마음속으로 되뇌면서요. 특히 정수리 부분을 꼼꼼히 감는 게 중요해요.
여기가 바로 하늘의 기운이 들어오는 관문이거든요. 머리를 다 감은 후에는 수건으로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이때 거칠게 문지르면 안 돼요. 새로운 양기를 다시 흩어뜨릴 수 있거든요. 동짓날 머리를 감고 나면 정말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마치 1년 동안의 피로가 다 씻겨나간 것 같은 기분이죠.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에요. 실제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건데요. 99% 사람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행동들이에요. 동짓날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는 바로 찬물로 머리 감기예요. 아까 따뜻한 물로 머리 감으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정반대로 찬물로 감으면 오히려 음기가 더 강해져요. 특히 새벽이나 밤늦게 찬물로 머리 감으면 정말 위험해요. 몸의 양기가 급격히 빠져나가거든요. 그 다음은 동짓날 부적을 거꾸로 붙이는 거예요. 부적에도 방향이 있어요. 글자가 있는 부적은 읽을 수 있게 정방향으로 붙여야 하는데요. 거꾸로 붙이면 복이 거꾸로 달아나요. 실제로 풍수학에서는 부적의 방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또 하나 절대 하면 안 되는 건 동짓날 고구마나 호박을 날로 먹는 거예요. 반드시 익혀서 따뜻하게 먹어야 해요. 차가운 음식은 몸의 기운을 차갑게 만들어서 동지의 효과를 반감시켜요. 심지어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것도 안 돼요. 실온에서 좀 두었다가 드시거나 따뜻하게 데워서 드세요. 그리고 동짓날 화를 내거나 짜증내는 것도 절대 금물이에요. 마음의 기운이 어지러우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져요. 이날만큼은 정말 평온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야 해요. 마지막으로 동짓날 너무 늦게 자는 것도 피해야 해요. 밤 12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는 게 좋아요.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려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거든요. 지금까지 동지의 복을 부르는 세 가지 핵심 실천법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동지 부적 붙이기입니다. 집 대문이나 현관 위쪽에 작은 부적 하나만 붙여도 나쁜 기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일 수 있어요. 그 다음은 고구마나 호박 챙겨 먹기였죠. 이 붉은색 음식들이 몸의 양기를 보충해서 추운 겨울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동지의 머리 감기. 깨끗한 물로 머리를 감으면서 한 해의 묵은 기운을 털어내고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내년 운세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혼자서만 복을 받기는 아쉽잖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복을 나눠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만의 동지 보내는 방법도 공유해 주시고요. 동지는 정말 1년에 한 번뿐인 특별한 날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모두에게 복 가득한 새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와닿으셨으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어디에서 이 정보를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반갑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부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댓글에 100억 받아갑니다라고 쓰세요.